어제 세마 공연을 보았고 오늘 오전에는 콘야의 대표 모스크인 알라딘 모스크와 셀리미의 모스크를 들리고 마지막으로 메블라나 박물관을 들리겠습니다. 여기는 콘야의 중심부인 알라딘 언덕에 자리 잡은 룸 셀주크 시대에 건축된 콘야의 대표 모스크인 알라딘 모스크입니다. 이 모스크는 룸 셀주크의 전성기였던 1221년 알라딘 케이쿠바드 1세 치세에 완공되었으며 50여 개의 기둥을 재활용하여 다양한 양식이 혼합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메카 방향을 가리키는 미흐랍의 타일 장식이 정교하면서도 우아합니다. 민바르의 목각 장식도 아주 정교합니다. 아주 넓고 쾌적한 광장에 메블라나 박물관이 자리를 하고 있고 여기가 콘야의 중심지입니다.
튀르키예 영혼의 도시인 콘야의 핫스팟입니다. 메블라나 박물관인데요. 수피즘을 창시한 잘랄루딘 루미의 묘와 관련 수행시설이 있는 곳입니다. 그 앞에 있는 모스크는 셀리미의 모스크고요. 1567년 오스만 제국의 술탄 셀림 2세가 지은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이 메블라나 박물관입니다.
네, 앞에 큰 광장이 있고요.
이 메블라나 박물관은 이슬람 신비주의 교파인 메블라나 교단의 일명 우리는 수피파라고 하는데요. 수행장입니다. 창시자인 시인이자 영적 지도자인 메블라나 잘랄루딘 루미의 영묘가 있는 곳입니다. 중간에 녹색의 아름다운 원추형 탑은 1396년에 세웠고요. 부설 건물들은 오스만 제국의 술레이만 2세 때 추가된 것입니다. 메블라나 교단의 창시자인 메블라나 잘랄루딘 루미는 실제로 1207년 아프가니스탄에서 태어났습니다. 5세기가 되던 1212년 그의 가족은 대상들을 따라 메카를 방문한 후에 콘야에 정착을 했습니다. 1231년 저명한 학자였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메블라나는 그들을 이어 신학교에서 오랫동안 설교와 강연을 했고 1244년 셈시 테브리즈를 만나 우정을 나누며 교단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는 것이 관용의 시작이고 자신의 생도 코란과 무하마드의 가르침에 의한 것을 설파했죠. 그는 1273년 66세의 나이로 콘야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사망일은 그가 가장 사랑했던 신 알라와 맞는 날로 생각하여 세브이 아루스, 즉 결혼식으로 축하하며 오늘날까지 기념하고 있는데요. 가히 신에게 평생을 바친 성지라 할 만합니다. 용서와 관용, 선한 삶을 강조했던 메블라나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입장 시간이 9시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저 녹색의 중앙탑이 메블라나 박물관의 핵심 건물입니다. 굉장히 아름답네요. 9시에 문 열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메블라나 박물관은 1927년에 박물관으로 공식 개관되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메블라나 교단의 수도원이자 성지로 사용되었으며 루미의 무덤이 있는 장소로 존경받아 왔습니다. 장미꽃이 우거진 묘비가 서 있는 묘지들이 있는데요. 셀레비스 가문의 어머니, 아내 등 여인들의 무덤입니다.
입구 앞에는 이렇게 멋진 분수대가 있고요. 본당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신성한 공간이니만큼 신발 감싸는 비닐을 착용해야 합니다. 내부 분위기는 우아하면서도 장중합니다. 들어서면 왼쪽과 오른쪽에 관들이 줄지어 있는데요. 이 관들은 메블라나 가문의 사람들과 추종자들의 것입니다. 안쪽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가장 크고 화려한 관이 메블라나의 관입니다. 메블라나의 관입니다. 예, 아주 화려한 장식이 되어 있고요. 관 위에는 수행 정도를 의미하는 터반이 얹혀져 있습니다. 콘야뿐만이 아니고 튀르키예 전체의 영혼의 스승인 메블라나 잘랄루딘 루미에 대한 경배를 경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콘야.
앞에 시계는 메블라나가 숨진 일자와 시간을 표시하고 있네요. 이 관들은 루미의 후계 지도자들의 것이고요. 무덤 옆에 있는 공간은 메블라나가 사용하던 물건과 셀주크 시대의 악기, 옷, 공예품 등을 전시하는 박물관입니다. 1278년에 만든 메블라나의 어록을 담은 책과 그림책, 기도할 때 쓰는 무늬가 아름다운 양탄잔도 있어 볼만합니다.
옆에 이 공간은
아주 오래된 꾸란이네요. 중간중간 금장이 박혀 있어서 굉장히 화려한 꾸란입니다. 술탄의 앨범이네요. 저 작은 금박 위에다가 쿠란을 새겨놓았어요. 이거는 기도할 때 쓰는 아주 무늬가 아름답게 세워진 양탄자입니다. 각종 제례 때 쓰는 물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메블라나 수행자들이 입는 옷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상자는 무함마드의 수염을 담은 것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좀 믿기는 어렵지만 실물은 뚜껑 안에 담겨서 볼 수는 없습니다. 박물관 내부는 충실하네요. 그리고 오래된 이슬람 서예도 있고요. 꾸란은 꼭 이런 X자 모양의 책받침에 놓고 읽게 됩니다. 박물관의 규모는 작지만 알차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본당 정문 앞에 디귿자로 이렇게 이어진 단층 건물은 수행자들의 숙소 공간입니다. 숙소마다 조그만 돔들이 하나씩 이렇게 있네요. 지금은 이제 숙소로 쓰이진 않고 각종 전시 공간인 모양입니다. 이것까지
Girdiğin zaman selam vermek için kafanı eğ.
예, 이거는
악기가 전시되어 있네요. 튀르키예의 전통적 악기들입니다. 이건 수피 의식을 할 때 사용하는 네이라는 피리인데요. 애절한 소리로 의식을 경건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메블라나 의식에 사용되는 각종 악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수피 댄스를 출 때 이러한 전통 악기를
톱카프 궁전의 보리수 나무 열매로 만든 일종의 염주인데요. 다음은 의식용 깃발입니다. 수행자들의 방 하나하나를 이런 식으로 잘 이용을 했습니다. 이 방은 잘랄루딘 루미의 스승이자 친구인 셈시 테브리즈 관련 유물입니다. 셈시 테브리즈가 쓰던 의식용 모자입니다.
수행자들이 거처하던 당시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방입니다. 작고 아주 검소한 공간이네요. 방 중앙에는 쿠란과 받침대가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특별한 방인데요. 천일 수행을 마친 수행자의 방입니다. 존경의 표시인 녹색과 황색 터번을 쓴 수행자가 있고요. 옆에서 시중드는 사람의 터번과는 색깔이 틀리죠. 천일 수행을 마친 고위직 수행자의 방도 다른 수행자들의 방과 별다른 차이가 없네요. 술탄 발라드는 루미의 아들이자 메블라나 교단의 창립자 중 한 명인데 그가 입었던 제례용 옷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장 흥미로운 공간인 마빠의 셰리프입니다.
수피 댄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의 젊은 수행자는 네부니아즈 또는 사카인데, 네부니아즈는 천일 수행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심자, 사카는 수행자들에게 물을 제공하고 수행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작지만 흥미로운 공간이었습니다. 네, 우리에겐 생소하지만 <clears throat> 이 수피즘은 완고한 이슬람 정통주의에서 조금은 벗어나서 인간의 평등과 자유를 강조하는 아주 진보적인 사상을 가진 역사는 오래되지 않은 종교입니다. 창시자인 잘랄루딘 루미의 가르침을 받들어서 비록 소수이긴 하지만은 그 가르침을 지키며 수행생활을 하는 수행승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루미의 영묘가 있는 이 공간은 콘야의 공식 명칭인 The Spirit of Turkey라는 그런 도시의 별명에 맞게 입장료도 받지 않고 이렇게 잘 운영이 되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돼 있고 굉장히
마빠의 셰리프를 나오면 작은 팔각 무덤들이 있는데요. 오스만 제국의 왕족이나 고위직들의 무덤입니다.
이 아름답게 꾸며진 묘지들은 공간이 부족해 실내나 별도의 묘지에 묻히지 못한 수행자나 왕족들의 묘지입니다. 예쁘게 핀 화사한 장미들 때문에 음침한 느낌은 전혀 없이 망자들은 곁에 영원한 동반자들과 함께 평안한 안식을 취할 수 있겠네요. 이 이정표들은 튀르키예 각지의 메블라나 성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입장 시간이 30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메블라나 박물관은 이렇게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기 명소고요. 입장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많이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랄루딘 루미, 메블라나가 주창했던 평등과 관용의 그 메블라나 교단의 이런 노력들은 현대에 살면서 한번 반추해 볼 만합니다.
앞에 특이한 구조물이 있는데요. 수행자들에게 물을 공급하는 수도장치라고 합니다. 메블라나 뮤지엄을 나가는 문입니다.
네, 뮤지엄 앞도 이렇게 아주 정비가 잘 돼 있어서 콘야 시민들과 관광객들의 멋진 휴식처가 되고 있네요. 네, 메블라나 박물관 옆에 있는 대표적인 자미 셀리미의 모스크에 들어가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laughs> Very good.
특별한 차이점은 없고요. 일반적인 튀르키예에서 본 모스크와 동일합니다. 지금 미흐랍에서 한 분이 아주 독실한 기도를 드리고 있네요. 박물관 앞 인기 레스토랑입니다. 긴 상호인데 케밥과 각종 퓨전 요리를 팔고 있어 박물관을 찾은 국내 관광객들한테 인기 있는 식당이랍니다. 가격은 좀 비싼 편이네요.